와우, 정말 멋진 선물이야. 내가 좋아하는 파란색이네. 난 파란색 음식을 받을 거야. 난 빨간색 음식이야. 하지만 유아식은 먹고 싶지 않아. 이럴 수가. 난 팝콘을 좋아해. 초록색 팝콘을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어. 재밌을 거야. 야, 얘들아, 내가 시작한다. 에이, 음료를 먹어보는 것이 아주 흥미있어. 우와, 힘이 솟는데? 엄청난 힘이 솟는 것이 느껴져. 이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구를 한 바퀴 돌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오, 체육관이야. 어떤 아령도 줄 수 있어. 커다란 아령도. 또 뭐가 있지? 오, 나를 보지 마. 어, 내가 그늘을 들 수 있는지 볼까? 어때, 내 힘이? 엄마야, 이게 뭐야? 오, 고마워. 아주 좋았어. 나 간다. 됐어, 얘들아. 난 이제 에너지가 없어. 다시 너희들에게 왔어. 이제 난 이유식을 먹을 차례야. 어, 이건 비트와 토마토로 만들어진 거야? 난 색각을 바꿨어. 자, 내가 도와줄게, 니콜. 입을 벌려. 너에게 비행기가 날아간다. 냠. 오, 어떡해. 이 맛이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난 이유식을 먹어봤다고. 이제 네 차례야. 끝났어. 어, 그래. 잠깐만. 내 쓰리디 안경 어때? 너도 써볼래?
Yes!
오, 멋져 보인다. 그래, 나도 써볼게. 고마워. 이제 우리가 영화를 보면서 팝콘을 즐길 수 있겠어. 안 돼, 이건 내 거야. 아, 나도 제발 좀 줘. 초록색 팝콘이야. 그렇다면 내 거지. 어, 모르겠네.
Huh?
좋았어. 아주 멋졌어. 오, 니콜, 네 입술과 귀에 무슨 일이야? 어, 뭐. 오, 나도 귀와 입술이 색이 변했어. 그런데 너희와 다르게 파란색이야. 정말 기적이 일어난 것 같아. 아, 귀가 정말 웃겨. 얘들아, 그만해. 만세, 새로운 선물이네. 우린 다 껌을 아주 좋아하잖아. 이럴 수가, 햄버거가 가득한 접시야. 어, 이건 좀 더 조심해야 돼. 얘들아, 먼저 시작해도 돼? 난 이 빨간색 햄버거가 너무 먹어보고 싶어. 이건 내가 삼십 초 안에 다 먹을 수 있는지 내기해볼까? 하나. 어때? 정말 맛있다. 마지막 거야. 만세, 난 다 먹었어.
Hmm?
내가 말했지? 시간 안에 다 먹는다고.
그럼 내가 막대 사탕을 찾은 것 같아. 사탕이 맛있으면 좋겠어. 좋았어. 마음에 들어. 정말 달콤하다. 난 마음에 들어. 맨디, 시작해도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래, 좋아. 달콤한 껌이야. 그래, 그림도 귀여워. 사랑하는 사람을 이렇게 만났으면. 우, 멋진 왕자님, 안녕. 오, 반가워요. 아야, 릴리. 내 도전을 받아라. 가만두지 않을 거야. 널 혼내줄 거라고. 오, 우와, 뭐야. 이런 실수를 했네. 자, 우리가 좀 도와야겠다. 오, 난 살아있어. 이런, 너희들 코가 왜 그래? 나도.
Oh no!
짝짝꿍, 짝짝꿍. 좋았어. 난 젤리야. 먹고 싶어. 나도, 나도 먹고 싶어. 젤리네. 난 껌이야.
Wait a second.
누가 먼저 할지 정하자. 내가 먼저야. 미안해. 오, 냄새 좋다. 딸기는 빨간색이니까 내 거지. 어, 좋아. 알겠어. 칵테일의 파란색 부분은 내 거고.
Hey!
뭐야? 그럼 뭐가 남은 거지? 이제 초록색 버블만 조금 남았어.
Bingo!
그래도 빨대를 이용해서 내가 이걸 마실 수 있어. 이건 아주 재미있는데? 이건 정말 달콤해. 아주 마음에 들어. 니콜, 계속해. 네 차례야. 어디 보자. 시럽과 같이 먹으면 젤리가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볼게. 시럽을 푹 찍어서. 오, 맛있겠는데? 음, 시럽이 이렇게 신맛일 줄은 생각도 못했어. 맨디, 넌 벌써 먹었어? 어서 먹어봐. 난 치약이 나왔어. 양치를 할 시간인가 봐. 치약을 칫솔에 묻혀서. 너 뭐 하는 거야? 안 돼. 오, 뭐야? 왜 이빨이 파랗게 됐지? 하하, 내가 껌을 치약으로 착각했나 봐. 풍선을 봐. 어, 너희들도 목의 색깔이 바뀐 것 같은데? 그래, 우리도 목 색깔이 다 바뀌었어.
이제 어떻게 하지? 으아! 어, 난 킨더 서프라이즈야. 좋았어. 난 빨간 피자. 이건 최고지. 오, 이해가 안 되네. 버튼은 왜 필요해? 너희들은 생각하고 있으라고. 난 킨더를 먹고 싶어 참을 수가 없으니까. 안에 무슨 장난감이 들어있는지도 되게 궁금해.
Nice.
음, 블루베리 맛의 하늘색 초콜릿도 아주 괜찮은데? 이건 너무 맛있어.
Yummy.
끝까지 다 먹어야겠다. 정말 끝내주는 맛이야. 오, 안 돼. 바퀴벌레가 들어있어. 으아! 아, 재미있다. 어떡하지? 얘 좀 봐. 모두들 안녕. 어떻게 지내? 아, 파냄새. 무슨 일이야, 바퀴벌레. 오, 누구한테 전화가 오지?
Hello.
뭐, 바퀴벌레라고? 부엌에? 지금 갈게. 할머니, 우리를 구해주세요. 아, 그래? 슬리퍼 하나면 충분할 것 같구나. 자, 받아라. 간단하네. 오, 할머니 고마워요. 또 만나요. 안녕. 잘 가요. 난 피자를 먹어야겠어. 이걸 먹는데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여러 겹으로 쌓아서 커다란 조각을 만드는 것은 어때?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볼게. 음, 정말 끝내주네. 와, 멋지다.
Awesome!
자, 어디 보자. 내 차례니까. 그런데 이 버튼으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음? 안녕하세요. 당신이 버튼을 눌렀나요? 당신에게 깜짝 선물을 가져왔어요. 아주 특별한 아이스크림이죠. 조심하세요. 비밀이 있으니까요.
Uh.
어디 가나요? 으, 엄마야, 먹기가 너무 무서워. 으아! 아, 네 얼굴을 봐. 정말 웃긴다. 이런, 이건 중독적인 맛이야. 으, 정말. 손에서 빛이 나. 얘들아, 보고 있어?
Oh my god.
으아, 너무 눈부셔. 이게 뭐야? 이럴 수가. 이제 나에게 초능력이 생긴 것 같아. 우와, 우리도 마찬가지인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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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Uh.
Wait a second.
자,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오, 만세. 여기 나왔어. 재미있네. 이건 반지야? 난 수박이야. 좋았어. 만세.
우와, 어디 보자.
Hey.
자, 시작하자. 가위바위보. 내가 먼저야. 좋았어. 난 반지 모양의 사탕이 나왔어. 음, 정말 예쁘다. 최고로 보이는데? 너무 어울리지? 으, 무슨 소리가 저래? 자랑하는 거야? 뭐야, 너희들 지켜볼 거야. 음, 너무 달콤해. 니콜, 너도 먹고 싶은 거야? 이거 보지 말고 네 걸 봐. 물론이지. 난 벌써 수박 젤리를 먹을 준비가 됐다고. 아, 이거 정말 멋지다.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정말 충격적인 맛이야. 씨는 여기다 뱉어야겠다. 니콜, 너 뭐 하는 거야? 조심해.
Sorry.
미안해. 음, 맛있겠는데? 야, 네 걸 먹어. 왜 내 음식에 눈독 들이는 거야?
Oh.
좋아, 알겠어. 어디 보자. 이건 매우 귀하고 특별한 칩스야. 이것도 아주 맛있으면 좋겠는데. 먹어볼게. 음, 괜찮은데? 어, 엄마야, 살려줘. 너무 매워. 진정해. 나에게 전기 송풍기가 있어. 우와. 오, 바람이 너무 세. 만세, 하이파이브. 아주 잘했어. 이제 좀 낫네. 고마워. 얘들아, 우리가 완전히 색깔이 변했어. 우리 얼굴도 색깔이 변했다고. 정말 웃기는데? 좋아요와 채널 구독 버튼 눌러준 모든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다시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